안녕하세요. 한의사 강용혁입니다. 오늘은 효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효도, 효, 경로사상 이런 건 참 서양 사회에는 없는 아름다운 가치관입니다. 제가 영국에서 기차 여행을 할 때 한 칠순 넘어 보이는 할머니가 입석으로 여행을 하고 계셨습니다. 영국 청년들도 앉아서 웃으면서 즐겁게 여행을 하고 있었지만 할머니는 무릎 보호대까지 차고 지팡이에 의지한 채 흔들리는 기차에서 보들보들 떨면서 서 계시더군요. 그런데 그 할머니 바로 옆에 젊은 영국인들이 많았지만 아무도 일어나서 자리를 양보하는 이가 없었습니다. 보다 못한 제가 자리를 양보했더니 할머니가 활짝 웃으시며 너무 고마워하시더군요. 영국 신사답게 외국인에게 매너도 좋고 친절했지만 경로사상이나 효 개념은 약한 사회다 보니 그런 장면에서도 큰 문제의식을 못 느끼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가 그런 상황일 수 있고 나도 나이가 들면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될 게 분명합니다. 사회윤리의 합리성 차원에서 보더라도 효나 경로사상은 계속 계승되어야 할 훌륭한 전통적 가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사상도 때와 장소가 적절하지 못하면 오히려 화를 부르고 그것이 결국 우리 몸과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리고 한 가정과 때로는 한 나라를 위태롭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효나 효도는 때와 장소에 맞춰서 적절하게 할 때만 아름다운 미덕이다. 사상의학을 창시한 이제마 선생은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잠시 동양 철학 공부를 좀 해볼까요? 인의예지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걸 동양 철학에서는 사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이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가장 아름다운 정신이자 미덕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언제 어디서 행해도 지나침이 없다는 겁니다. 측은지심의 근간이 되는 인, 이 역시 세상 사람을 측은하게 여긴다고 해서 조금 더 많이 측은하게 여긴다고 해서 문제될 게 없습니다. 수오지심에서 나오는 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남 보기에 부끄러울 만한 일을 아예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루두루 박수받을 만한 일을 해나가면 그게 바로 의로운 행동이 되는 것이죠.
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각자 다 다른 상황들을 일일이 고려해서 그의 상대방에 맞게 적절하게 다 맞춰주는 것, 바로 예 혹은 예의인 거죠. 그래서 이런 예가 지나쳐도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맹자는 이를 인간의 팔, 다리가 네 개인 것처럼 사람의 마음에도 이런 인의 예지 네 가지가 골고루 잘 갖춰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상의학적 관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인의 예지 말고 충효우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고 친구의 우애 있고 선배에게 공경하는 마음인 것이죠. 이 또한 미덕입니다. 그런데 인의 예지와 충효우제는 큰 차이가 있더라. 충효우제는 아무 때나 막 행하면 오히려 독이 되더라는 겁니다. 인의 예지는 아무리 행해도 지나침이 없는 미덕입니다. 이는 마치 예수의 사랑을 실천한다고 해서 불교도가 상처받지 않는 이치와 같습니다. 또한 부처의 자비심을 실행한다고 해서 기독교인이 피해볼 일도 없습니다. 인의 예지가 그렇다는 거죠. 하지만 충효우제의 마음은 다르더라는 겁니다. 이건 때와 장소를 잘 가리지 않으면 누군가에게 상처 주고 독이 되더라는 겁니다. 내 나라에 충성하고 내 부모에 효도하자는 아름다운 사상인데 이것이 어찌 독이 되는 것일까요? 이웃 일본을 한번 볼까요? 야스쿠니 신사참배며 각종 역사인식 관련 망언들을 시도 때도 없이 쏟아냅니다. 때와 장소를 구분하지 못하고 지나치니까 결국 일본은 이웃나라에 상처를 주고 갈등만 유발하게 되는 겁니다. 충이라는 건 자신들의 나라가 침략을 당했거나 할 때 분연히 일어날 때만 해당되는 겁니다. 이순신 장군도 충신이지만 일본 입장에선 토요토미 히데요시도 충신인 거죠. 하지만 평화로운 시기에 역사를 반성할 줄도 모르고 이웃나라에 상처를 주는 건 결국 자신들의 국익에도 도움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진정한 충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전직 일본 총리들까지 나서서 지금 아베 총리의 태도에 문제가 많다고 지적을 하는 것이겠죠.
충에 이어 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 부모에게 효도하겠다고 누군가를 다치게 하고 마음 아프게 한다면 그건 진정한 효가 아닌 거죠. 그런데 화병이나 우울증으로 내원하는 상당수 환자들의 내적 갈등을 들어보면 결국 부부 갈등에서 출발하는데 그 이면에는 바로 이 효에 대한 개념을 잘못 이해한 측면이 참 많더라는 겁니다. 화병과 우울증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아픈 중년 여성 A씨의 예를 한번 볼까요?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강박적 성격의 시어머니 때문에 마음고생이 너무 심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따로 떨어져 살기는 하지만 신혼 초부터 며느리에게 수시로 전화를 합니다. 전화로 왜 꽃꽂이를 배우냐, 땀나는 운동을 해라, 애들 학원은 왜 거기를 보내냐, 다른 데를 보내라 라는 식으로 시어머니는 전화로 A씨의 삶에 사사건건 개입합니다. 그냥 관심이나 안부 정도가 아니라 시어머니 자신이 정해놓은 밑그림대로 자신의 아들과 며느리가 한치의 오차 없이 살아주길 바라는 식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 안 되면 포기할 줄 모르고 계속 재촉합니다. 며느리 A씨 입장에서는 싫다 그만하시라 말을 해도 시어머니는 지칠 줄을 모른답니다. 계속 전화를 한다는 거죠. A씨도 이제 중년에 접어들었는데도 아직도 옷 색깔까지도 시어머니의 간섭을 받고 있으니 이건 관심을 넘어 너무 지나친 측면이 있겠죠. 이러다 보니 A씨는 명절이 다가오는 게 너무 끔찍합니다. 직접 내려가서 시어머니 얼굴을 볼 생각만 해도 머리가 지끈거리겠죠. 명절 때뿐만이 아닙니다. 근데 언젠가부터는 휴대폰 벨 소리만 울려도 시어머니 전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하면서 온몸이 경련을 하듯 뻣뻣하게 굳어진다고 합니다. 당연히 부부 갈등도 많았겠죠. 그런데 정작 A씨를 더욱 힘들게 하는 건 바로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은 그동안 우리 어머니가 원래 성격이 저렇다. 젊어서 힘들게 사셔서 그런 거다. 그래도 어머니가 과거 힘들게 고생해서 우리를 잘 키워준 덕분에 우리 가족이 현재 이만큼 잘 살고 있는 것 아니냐. 그러니 당신이 그런 어머니 성격쯤은 조금 참고 오히려 좋게 받아들여야 효도가 아니냐. 이런 식이었던 거죠. 남편 입장에서는 자신의 어머니이기에 과거를 누구보다 잘 기억하고 또 어머니의 강박적 성격에도 어느 정도 적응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인 A씨 입장에서는 그렇지 못하겠죠. 그런데도 남편은 내 부모의 효도를 해야 한다며 아내에게 무조건 참기만을 강요해온 셈입니다. A씨 입장에서는 도대체 피해갈 탈출구가 안 보이는 거죠. 그러는 사이에 자신의 울분을 해소하지 못하면서 엉뚱하게도 어린 자녀들에게 계속 짜증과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남편은 이런 A씨를 보면서 아내가 성격적으로 자기 분노 조절에 문제가 있다라며 아내가 빨리 치료를 받아서 좋아져야 할 텐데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내의 분노는 결국 어디서 유발된 걸까요? 그리고 왜 그런 상황이 반복되고 약을 먹어도 차도가 없었을까요? 바로 올바른 효 개념을 모르고 있었던 A씨 남편의 자신의 문제가 더 큰 것입니다. 마치 일본 놈들이 자기 선조들에게 충성하겠다고 이웃 국가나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계속 상처를 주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남편의 효에 대한 착각이 결국 아내의 병과 가정 불화로 이어진 셈입니다. 시어머니가 A씨에게 지나친 개입을 할 수 없도록 단호하게 막아주는 중간자 역할을 해줬다면 A씨가 아픈 것도 A씨 때문에 자녀들까지 고생하는 일도 없었겠죠. 그리고 집안 전체가 병들고 화목하지 못한 가정 불화의 상황도 나타나지 않았겠죠. 결혼 전에는 부모 속썩이고 말도 잘 안 듣던 남성들이 꼭 결혼만 하면 효자가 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효도 자신들의 수고로움이 아니라 아내에게 강요하는 식으로 실천하려고 한다면 그 결과는 A씨 가정처럼 되고 마는 겁니다. 효란 부모가 늙고 병들어 자신의 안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을 때, 그때 부모가 재산이 많든 적든 상관없이 자식된 도리로 도와드리는 것이 유학과 사상의학에서 말하는 진정한 효의 정의입니다. 그런데 부모 중에는 자신의 집착과 노욕으로 자식의 문제에 여전히 개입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부모의 욕심이죠. 그를 그대로 다 덜어드리는 것을 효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문제입니다. 이는 효가 아니라 바로 맹종이 됩니다. 선현들 누구도 이를 진정한 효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최근 온 나라를 두동강 내고 있는 역사 교과서 문제도 저는 이 같은 시각에서 보게 됩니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처럼 태음인은 예를 타고납니다. 그래서 더더욱 효심이 깊어지기가 쉽습니다. 자신이 경험한 과거를 너무도 잘 기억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효란 부모가 늙고 병들었을 때 최소한의 안위를 돌보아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내 부모만 생각하다 남에게 고통을 주는 식이 된다면 이는 결코 효가 되지 못합니다. 역사 교과서를 국정화해서 단일화하고 권력자의 입맛에 맞는 책 한 가지만 만들어버린다면 권력을 쥔 누군가에게는 자신의 입신양명을 통해서 돌아가신 부모에게 행하는 더할 나위 없는 큰 효가 될 거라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독립운동과 민주화운동 과정에서 희생당한 이름 모를 수많은 가족들 입장은 어떨까요? 큰 불효이자 천추의 한이 되고 말겠죠. 법구경에 횡재를 기뻐하지 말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아니, 나에게 재수좋게 횡재할 일이 생겼는데 왜 기뻐하지 말라는 것일까요? 그건 바로 이런 자의 슬픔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물며 내가 의도치 않게 얻은 횡재도 기뻐하지 말라고 했는데 나와 내 부모만 좋자고 권력으로 힘으로 밀어붙여서 누군가의 자식과 부모에겐 아픔을 준다면 이게 과연 효가 성립하는 걸까요? 권력 없는 자의 불효의 한과 억울함은 또 어찌해야 할까요? 박근혜 대통령은 대선 전에 자신이 비빔밥을 가장 좋아하고 잘 만드는 음식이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빔밥은 다양한 재료가 섞여서 더 좋은 음식이 된다면서 개성도 다르지만 다 같이 융합될 때 새롭게 발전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박정희 전 대통령의 행적에 대한 역사 인식에 대해서도 내 생각에 동의하는 국민도 있고 그렇지 않은 국민도 있을 것이다. 민생을 챙겨야 하는데 역사 논쟁만 할 것이냐며 서로 다른 두 시각을 포용하자며 넘어갔습니다. 이처럼 상대도 함께 존중하는 마음이 인의예지 중에서 예인 것입니다. 내 입장도 있지만 상대 입장도 헤아려 주는 것이죠. 그런데 A씨 남편의 사례에서처럼 상대를 배려하지 않고 내 입장과 내 부모의 입장만을 상대에게 강요하며 거기에 효라는 명분을 붙이면 이는 진정한 예도 효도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이 같은 이치는 역사도 정치도 범부들의 건강과 안녕에도 모두 공통적으로 적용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한의사 강용혁의 심통부리기였습니다.